안수 집사 세 분, 우리 김경천, 김태영, 이원영, 시무권사 일곱 분, 김태숙, 김혜련, 박정숙, 석진미, 이민숙, 이성림, 장혜숙, 우리 임직식 있겠는데요. 우리 이성림, 우리 피택 권사는 한국에서 이렇게 오지 못하셨습니다. 오늘 피치 못해서 다음 주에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순서지를 봐주시고요. 오늘 이 기쁜 날에 우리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서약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직자 일동 여러분들은 오늘 손을 들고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부르심과 택하심을 입고 교우들의 신임을 받아 안수 집사 권사로 임직받게 되었습니다. 임직자와 서부장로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서 신실하게 서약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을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캐나다 장로교 신조와 교회를 받아들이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심껏 존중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서부장로교회 안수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말씀과 기도 속에 겸손한 마음으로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하여 여생을 아낌없이 헌신 봉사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본교의 화평과 연합과 복음 전파를 위하여 신앙의 모범이 되며 충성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여자들 소리는 전혀 안 나요. 다시 서약하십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하셔야지. 자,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부장로교회 성도님들은 오른손을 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요. 여러분들이 택하여 세운 임직자들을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며 사랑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임직자들과 함께 주님 섬긴 일의 동역자들이 되어 협력하며 교회를 위해 충성하며 세상에서 주님의 증인이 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이 시간에 안수 집사 임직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수 집사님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경천, 김태영, 이원현. 여러분들 이 시간에 함께 이들을 축복하며 또 이들을 위하여 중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반주해 주시고요. 우리 시간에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안수 집사로서 이들 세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지혜 충만, 권능 충만한 초대교회 일곱 안수 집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마음껏 기도하고 말씀 전파할 수 있도록 이들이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충성과 헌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겸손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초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첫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이 한 목숨 아낌없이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할지어다, 충만할지어다, 넘칠지어다. 하나님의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온 성도들의 마음이 이들 속에 역사하여 주시고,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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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달려가도 곤비치 않도록, 걸어가도 피곤치 않도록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불로 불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서부교회에 없어서는 아니 될 일꾼들이 될지어다. 천사들아 도울지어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김경천, 김태영, 이원현 우리 세 분은 카나다 장로교, 우리 서부 장로교의 안수 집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뜨거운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어서 우리 권사님 임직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태숙, 김혜련, 박종숙, 석진미, 이민숙, 장혜숙 여섯 분 우리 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여러분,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매 베베처럼 이들에게 섬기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질지어다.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막달라 마리아처럼 나 같은 죄인 구원하여 주셨사오니 자기 소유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브리스길라와처럼 남편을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지혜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온유의 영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열매가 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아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어머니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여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시종여일에 변치 않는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기뻐하여 주시고 성령님 보혜사가 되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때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세상을 지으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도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도 주님 바라보며 섬기는 이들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려운 자들을 돌아보며 심방하게 하여 주시고 두 무릎 기도의 무릎이 되게 하여 주시고 두 손 봉사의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범이 되게 하여 주시되 섬기는 리더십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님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안수하여 주시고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저들의 가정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자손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복이 되고 열방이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태숙, 김혜련, 박종숙, 석진미, 이민숙, 장혜숙 이들은 카나다 장로교, 우리 서부장로교의 시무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기념품 증정 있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자들이 감사해서 교회 앞에 우리 사랑의 예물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교회가 충성스러운 임직자들에게 더욱 우리 충성하기를 바라보며 우리 패와 우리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성경책입니다. 안수 집사 임직패, 성명 김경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본교회 안수 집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하며 헌신과 봉사에 앞장서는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카나다 장로교 서부장로교회 담임 목사 박은승. 뜨거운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태형 안수집사 이하동문, 이원현 안수사님 이하동문, 우리 권사 임직패 성명 김태숙 우리 이하동문, 우리 김혜련 이하동문 감사합니다. 우리 박종숙 우리 권사님 이하동문, 석진미 권사님 이하동문, 이민숙 권사님 이하동문, 네, 감사합니다. 장혜숙 권사님 이하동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꽃다발 우리 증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는 길이 힘듭니다. 그러나 아, 꽃다발을 드는 것은 항상 기쁨으로 이 사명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의 이 기쁨이 섬기는 기쁨이 되고 우리 계속해서 주의 몸된 교회에 충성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멀리 한국에서도 이렇게 오셔서 축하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임직자 일동은요 앞으로 나오시고, 자, 안수집사님들 일로 오셔서 우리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